네, 안녕하세요. 국대아빠TV입니다. 네, 오랜만에 핸드폰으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지수가 별로 좋진 않았는데요. 네, 내일 또 연휴가 있고 광복절 연휴가 있고 그래서 하락 종목이 좀 많았었는데 역시나 시장의 중심에 지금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있습니다. 아직 시연까지는 뭐 대략 2주가 조금 안 남은 걸로 지금 나와 있고 있는데 역시나 지금 뭐 기존에 이제 잘 가던 서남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뭐 부인을 했고, 가장 지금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이제 신성 델타테크가 대장으로 나섰던 모습이고, 오늘 정지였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이제 파워로직스라든가 그 다음에 덕성, 그리고 원익 P&E 이런 순으로 움직였습니다. 근데 뭐 차트의 모습에서는 신성 델타테크가 역시나 대장이고요. 그 다음 파워로직스, 원익 P&E 이런 순서로 볼 수 있겠고, 얘네들의 이제 재료는 퀀텀 에너지, 예, 퀀텀 연구소의 그 지분을 갖고 있다라는 걸로 이제 재료가 파악됐고요. 그중에 가장 많은 지분을 보유한 게 이제 신성 델타테크, 그 다음에 파워로직스, 원익 P&E 이런 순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알아두시고서 그냥 매매는 일단은 한다면 무조건 대장주에서 하는 게 좋고요. 근데 지금 시한 기간이 아직 좀 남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변동성은 뭐 뉴스 하나하나에 따라서 굉장히 급등락이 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매수한 뒤에 다음날 보유하고 가냐 이 문제는 상당히 좀 얘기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지금 성공이냐 아니냐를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기대감으로 일단 오른 주가들이 어느 쯤에서 수익 실현이 나올 것인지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결국에 주가는 기대감이 적을 때 이제 사서 이제 과해진 순간에 이제 파는 게 가장 최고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과열이 됐고, 대부분 종목들이 지금 경고에 투경에 상당 부분 과열이 된 부분은 확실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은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후발주로 해서 뭐 이름을 달고 나오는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뭐 바이오플러스라든가 뭐 갑자기 난데없이 뭐 한번 엮어서 이제 지분을 갖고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그런 애들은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을 거로 생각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신성 델타테크가 정지가 됐었는데 이제 내일 다시 풀리고 나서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 이거를 지켜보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일단 단타 매매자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좋죠. 이런 펄쩍펄쩍 뛰는 종목들에서 매매를 해야지 만 뭔가 살아있는 것 같고, 그렇지만 이제 반대로 맞을 구간도 크다라는 거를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비중이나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조심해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초전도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시연이나 그 시간까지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급등락 변동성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오히려 단기 매매자들한테는 기회와 위기가 공존할 수 있는 지금 현재 테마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좋았던 종목이 어저께 같은 경우 이제 전에 말씀드린 이제 GI 이노베이션도 박스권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전에 방송에서 했던 그 보로노이가 지금 꽤 굉장히 이제 시세 구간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시세 구간이 나와줬고, 지난번 이제 방송에서 했을 때가 이쯤이었죠. 아마 4월 달이었던 것 같은데, 한번 상승 파동을 준 다음에 한번 이제 박스권 횡보를 한 뒤에 지금 이제 다시 큰 파동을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이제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 그래서 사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뭐 거래량이나 이런 게 일반 종목에 비해서는 크지 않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아마 잘 모르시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제 그 비만 관련주들이 시세를 또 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펩트론이 대장인데요. 펩트론 같은 경우도 뭐 쉬지 않고 올라왔죠. 근데 요새 특성이 이 테마가 끝나기 전까지는 사실은 언제 끝날지를 알 수가 없어요. 지금 뭐 중간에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있었지만은 다시 또 그거를 극복하고 올라가고, 2차 전지가 올라갔었던 것처럼 지금 상당히 지금 2차 전지는 지금 이제 횡보 조정 구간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고요. 그 사이를 지금 다른 종목들이 메꾸는 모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신규 상장주들이 조금 몇 가지 특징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파두라든가 시장 수급이 좀 줄수록 이제 신규 상장주로 수급이 몰리는 경우가 있고, 최근에 이제 다시 코로나 관련돼서 실제로 코로나 관련돼서 조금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관련된 이제 진단 관련 키트들이나 키트들 관련해서 이제 뭐 지금 지노믹트리 하고 또 랩지노믹스가 최근에 무증 이슈가 있었는데 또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 섹터 쪽에서 이제 조금 일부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글로벌 텍스프리 같은 경우 이제 중국 관광 재개가 확정이 되면서 이제 지난주에 이제 화장품 면세점 관련주들이 좀 크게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아이센스가 뭐 계속적으로 이거는 수급이 굉장히 좋은 모습이에요. 기관 쪽에서도 마찬가지고 상당히 괜찮은 수급을 보여주고 있고, 좀 오늘도 아까 시간에 상한가까지 터치를 했는데 조금 밀린 모습이긴 한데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아이센스도 계속적으로 뭐 단타보다는 이런 것들은 좀 조정시에 모아가서 저 흐름 좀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하면서 이제 끌고 가는 그런 모습, 그런 방식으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뭐 요 정도로 이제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초전도체는 계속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 이슈가 될 것 같은데 너무 이제 이 대응이 좀 어렵고 이러신 분들은 뭐 사서 그냥 끝까지 가보겠다 이런 식으로 하기보다는 중간중간에 신문 기사라든가 좀 발빠르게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장도 힘든 장 고생 많으셨고요. 네, 내일 광복절 연휴 잘 쉬시고 수요일 날 좋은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대아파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